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이스라엘, 이란 교전 아니고요. 오늘의 주제는 이제 파키스탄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내가 악플 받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운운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하고요. 그동안. 그리고 이렇게 응원 지지 문자로 이렇게 댓글 다신 분들한테도 진심으로 한 명씩 한 명씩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한국 언론도 보도했다시피 파키스탄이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를 노벨 평화상 후보로 임명했습니다. 임명한 거 아니에요. 추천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는 일부 사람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잠깐만, 뭐야? 파키스탄이 친중 아니었어요? 왜 미국을 이렇게 평화 노벨상에다가 어, 추천하나? 설마 파키스탄이 미국의 절대적인 패권국인지를 인정하고 다시 친중에서 친미로 갈아타나? 그래서 지금 약간 어질어질할 사람들이 많을 건데요. 저는 예전에도 중간중간 라이브 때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사건을 통해서 이 부분은 조금 더 디테일하고 <laughs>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파키스탄의 경제는 친중 맞아요. 확실히 파키스탄 경제는 친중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나라 전체가 친중인가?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한 나라가 탄생을 했을 때 그 나라의 군부를 보셔야 돼요. 파키스탄의 군부를 누가 창설했어요? 어, 그거 아세요? 파키스탄의 군부를, 파키스탄 군을 창설한 나라는 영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의 큰 혁명 아니면 regime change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는 한 나라들이 그 출발점으로부터 이탈하진 않아요. 뭐 이란에 있는 그런 혁명 같은 거 있어야지 이제 우리는 파키스탄에서 뭔가 달라졌다고 할 수가 있는데 파키스탄에서 크게 달라진 거 없어요. 자, 그렇다면 왜 가서 이거 중국으로부터 이렇게 전투기 사고 친중이냐 하실 수가 있는데, 자, 파키스탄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처럼 외교 안보 독트린 하나밖에 없어요. 뭐 아무리 일본하고 중국으로부터 우린 자극을 받아도 우리의 유일한 외교 안보 독트린 이제 민족 통일이잖아요. 평화스럽게 오로지 북한이듯이 파키스탄의 외교 안보 독트린도 인도예요. 인도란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전면전을 벌이게 되면 밀리지 말기, 뭐 이런 것이 지금 파키스탄의 유일한 안보 독트린이에요. 나머지는 다 격가지이고요. 자, 처음에는 서양 세력이 파키스탄 편이었어요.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지만. 그리고 인도는 맨 처음에 출범을 했을 때 네루 사회주의 진영이 있었던 분 때문에 살짝 좀 약간 서양 세력이랑 고루두기 한 상황이었는데, 근데 시간 흘러가면서 중국에 대한 견제가 서양 세력에서 이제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을 견제하는 차원에서 서양 세력이 인도에다가 가까워지기가 시작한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배신감을 느끼는 파키스탄도 중간에 이렇게 에, 외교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아직도 파키스탄이 미국이란 군사 훈련을 하거든요. 매년 주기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교 시절 때만 해도 파키스탄에 있는 장교들이 여기 대전에 있는 장웅대에 와서 교육을 받고 있었는데 지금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친중 국가가 어떻게 미국이랑 같이 군사 훈련을 해요. 아직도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파키스탄 장교들이 교육받고 있고요. 에, 파키스탄 국가정보원이 미국 씨아이에이랑 아직도 협력 중이에요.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중국으로부터 전투기를 사고 그래요? 이제 그런 얘기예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중간중간에는 서양 세력이 중국을 견제하는 차원에서 인도랑 가까워질 때 파키스탄이 빡쳐가지고 <laughs> 에, 이렇게 중국도 같이 뭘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미국이 파키스탄이랑 군사훈련을 하는데 근데 바다에서는 안 해요. 왜냐하면 미국한테 파키스탄이 그 아프가니스탄하고 이란을 견제하는 데 필요하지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그러면 또 파키스탄도 지금 기술이 좀 약간 뛰어난 나라들이란 군사훈련 훈련을 하고 싶은데 그럼 미국 안 해주면 중국을 안 해요. 그래서 파키스탄이 이제 군부적으로 외교 안보적으로는 무슨 친중이다 친미다라고 말하기에는 애매한 나라예요. 사실 여러분, 저는 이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던 이유도 그거예요. 우리는 이 국제 정치를 너무나 냉정식으로 보고 있거든요. 무조건 이렇게 양극이 있고 나라들이 이 양극에다가 붙어 있다는 걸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 사실은 냉전이 붕괴되고 난 다음에는 하나의 초패권 국가가 생긴 거고, 그리고 이 초패권 국가로부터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다른 패권 국가 몇 개 있어요. 물론 일부 나라들이 초패권 국가란 이렇게 고루두게 하고 완전히 이 패권 국가들한테 몰빵하기도 해요. 제일 대표적인 사례는 어디예요? 미얀마예요. 미얀마의 현재 정부는 완전히 중국에다가 올인한 거고, 미얀마는 친국 국가예요. 친중 국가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나머지 나라들은 이렇게 친중이다 친미다 이렇게 가지는 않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가고 있거든요. 그 이제 여기에다가 제일 대표적인 사례는 파키스탄이었고요. 그래서 파키스탄이 트럼프가 그렇게 꿈꾸고 있고 트럼프의 마음속에 있었던 애정, 뭐 애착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것을 잘 알고 있는 파키스탄이 트럼프한테 예뻐 보이려고 에, 노벨 평화상에다가 후보로 보냈어요. 그러면 왜 그 근거가 뭐냐?
근거는 그거예요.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인도하고 파키스탄이 붙었잖아요. 그때도 제가 어떤 방송인지 기억하지 못하지만 아직 미국의 이름이 언급되지도 않았을 때 사람들 나보고 그러면 이 교전은 언제 끝날 것인가라고 물어봤는데, 아 제가 와이티엔에서 그 말했어요. 와이티엔 영상에만 남, 편집에 당하지 않았다면 있을 거예요. 확인해 보세요. 그때 아직 미국의 이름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미국이 무조건 나와서 인도하고 파키스탄 사이에는 중개 역할을 할 것이다. 왜냐? 미국 입장에서는 경, 중국을 경제하는 차원에서 인도를 끌어당기는 거 좋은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파키스탄이 완전히 중국에다가 갖다 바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파키스탄도 중국에다가 뺏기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인도 파키스탄 중동, 충돌들이 오래 가면 파키스탄을 중국으로부터 더 가깝게 만드니까 미국이 이것을 막을 거다라고 했는데, 진짜 말 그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이제 인도하고 파키스탄 사이에는 중개를 해가지고 이제 충돌을 마무리시켰잖아요. 하여튼 여러분, 이번 계기로 어, 우리는 조금 더 국제 정치를 보는 시선이 다각 다면적으로 어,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늘 이렇게 좀 응원해 주시고 어, 저를 이제 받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 진짜로 감사해요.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